경종은 숙종이 이십칠 세에 얻은 첫 아들이고 당시 숙종의 총애를 한 몸에 받던 희빈장씨의 아들이어서 세 살에 벌써 세자로 책봉되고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행복한 어린 시절을 보냈다. 어머니 장희빈을 지지하는 남인 세력도 든든했고 인현왕후가 폐출되면서 장희빈이 왕비가 되자 서자에서 적장자로 신분이 올라가기까지 했다. 하지만 숙종이 왕권 강화를 위해 끊임없이 환국을 일으키면서 어머니는 다시 후궁으로 강등되고 인현왕후가 복위되면서 경종은 법적으로 인현왕후의 아들이 되었다. 어찌 보면 어머니의 원수나 다름없는 인현왕후를 친어머니처럼 극진히 모셨다고 한다. 십사 세의 생모 희빈장씨가 인현왕후를 저주했다고 숙빈 최씨가 말했고 장희빈은 사약을 받게 된다. 어린 세자는 대신들을 찾아다니며 어머니를 살려달라고 애원했지만 결국 희빈장씨는 죽게 된다. 이런 끔찍한 경험들이 쌓이면서 경종의 마음과 몸은 점점 망가져갔고 결국 그의 건강 악화로 이어졌을 것이다. 경종이 불임인 것에 대해서는 희빈장씨가 사약을 받아 죽기 전에 세자의 성기를 꽉 붙잡고 당기는 만행을 저질렀고 그 때문에 경종이 성불구자가 됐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는 어디까지나 야사에 나오는 이야기이다. 여러가지 스트레스와 건강 악화로 즉위 후 사 년 만에 사망한 불행한 왕으로 기억되고 있다.